Everybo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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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body.
음, 확실히 공기가 좋다. Like 시골? 음. 아, 핸드폰은 안 터지는 것 같고 참.
저기 안녕하세요.
어? 연세?
아, 저희는 이번 합동응원전에서 컨텐츠를 진행할
안암에 참새가 왜 있지?
네, 저희가 이번에 다이어트 연고전을 진행하게 되어서
아니 아니. It's not true. 고연전. 연고전 no. 고연전. 오케이?
네, 아무튼 저희 연고전을 진행해야 하는데 윤규님 응원을 잘하기로 유명하셔서
제가 좀 잘하긴 하죠.
그럼 연고전을 진행해도 괜찮을까요?
고연전.
네, 그러면 고연전을 진행해야 하는데 함께 이 챌린지를 하게 될 연대생을 이기시면 소원권을 드립니다.
어머, 소원권? 그런 건 빨리 말씀해 주셨어야죠, 피디님.
윤규님 어떻게 응원을 잘하게 되셨는지 말씀해 주세요.
아, 응원 오티라고 연대생들은 아나? 고대생들은 삼월 첫 주부터 응원 오티를 해요. 그러면 거의 모여가지고
이, 사, 이, 삼, 이, 일 다 모여서 일, 팔 모여서 일단 어깨부터 흔들고.
아, 근데 또 작년에 연대 하는 거 보니까 합동 응티 때도 연대생들 비 오니까 다 가던데 연대는 연대란 걸 알긴 하나? 저희처럼 고대 얼마나 어? 이렇게 협동 그런 걸 모르나? 아, 난 정말 마음에 안 들어.
네, 애교심이 정말 대단하시네요.
민족고대 아니겠습니까? 민족고대! 예! 응원석을 채울 줄 모르는 연대와는 좀 다른 학교에 대한 자부심이 좀 있긴 해요. 아, 저희 응원가 들어보셨어요? 싱글벙글이라고 있는데 비틀비틀 징글징글
이 정도라고 나요.
싱글벙글 싱글 싱글벙글.
음, 확실히 공기가 좋다. Like 시골? 음. 아, 핸드폰은 안 터지는 것 같고 참. 공기만 좋으면 뭐하니? 아휴.
안녕하세요. 그 주현영님 맞으실까요?
음. 어머, 약간 가이드 매니저? 안암처럼 외진 곳은 약간 길을 안내해줘야 되거든요. 안녕하세요.
저희 이제 곧 촬영 시작해야 돼서 바로 중앙광장으로 이동하실게요.
음, 인사, 인사는 받아주지 말이야. 헉! 혹시 제가 나의 river? Right?
네.
Oh no!
혹시 상대를 확인하고 위기감을 느끼신 건가요?
아, 저, 제가요? 잠깐만, 내가? Wait, attention please everybody. 내 경력이 어떻게 되냐면 이천이십이 년부터
응원전, 오티, 합응전, 연고전, 아카라카.
하, 진짜 너무 많아서 셀 수가 없네 진짜.
그럼 이제 그만 즐기셔도 될 것 같아요.
Hey, 피디 매니저? 지금 나 고인물이라는 말씀이신가요? 저쪽도 뭐 비슷하구만 나랑. 아, 진짜 너무 힘들다. 아, 턱이 너무 높아. 안암 완전 시골이야, 시골. 아, 진짜 더워 죽겠네.
안암이 어떻게 시골이야? 이렇게 발전된 시골 봤어? 아니, 안암이 시골이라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야? 그래서 빨리 설명해봐.
<laughs> 야, 고대 팀워크 완전 안 좋네. 어, 합이 안 좋아. 우리 연대 합이 얼마나 좋은데. 그죠, 피디님?
우리가요?
아, 아, 아닌가?
여러분들은 오늘 합응 다이어트 대결에 참여하게 되실 건데요. 일단 이 스마트워치를 각각 받아주세요.
좀 뭐야. 아, 검색 구려 죽겠어.
여러분들이 합동 응원전을 측정하면서 오늘 하루 동안
어떻게 끼는 거야? 아, 아니, 이거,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듣고 계신 거죠, 여러분?
어, 뭐라고요?
따위가 날 담을 수 있다니.
피디님 뭐라? 연대 합이 얼마나 좋은데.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 삼 년 응원법을 또 꺼내야겠구만.
아, 무슨 틀? 틀딱.
아, 참. 아, 갈게 다 빠져가지고 진짜.
아, 털 날려.
아,
털 좀 어떻게 해봐.
푸드덕 푸.
진짜.
자, 그럼 준비되셨나요?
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민족 고대! 예!
깨어나라 엘리게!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반대쪽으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야구 삼 대 빠! 올해도 역시나 고연전 지고 눈물 흘릴 연대생들에게 외쳐보겠습니다. 연세요 꿀어라! 꿀어라! 연세!
꿀어라 연세요 이유도 묻지 말고 꿀어 꿀어라 연세요 이유도 묻지 말고 기억. 이것이 너와 나의 눈높이, 이것이 너와 나의 눈높이, 이것이 너와 나의 눈높이, 이것이 너와 나의 눈높이. 꿀어라 연세요.
내가 사랑하는 연대!
여러분 지치셨나요?
아, 네. 너무 힘들어.
지치신 여러분의 결과를 한번 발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겼겠지.
내가 이겼겠지.
심박수로 저희 고대가 이겼고요.
와, 고대! 역시 나의 승이야.
심박수일 뿐이야. 근데 칼로리 소모량으로 연대가 이겼어요. 지금 일 대 일이기 때문에 승부를 가리기 위해서 한 게임을 더 하려고 합니다.
아니, 피디 이렇게 나오면 안 되지. 아, 이렇게 하면 일 안 된다니까. 내가 이겼는데 왜 기회를 줘?
연대가 불쌍하니까 해주시는 거죠.
그치? 내가 해주는 거지.
알겠어.
뭐 그 정도는 인정해줄게.
뭐 지금까지는 몸풀기 게임이었습니다.
역전할 자신 있으신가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이제는 뭐 몸풀 다 풀렸으니까 이제 지금부터 시작이죠. 음.
아니, 언제까지 해?
만보기 게임입니다.
아니.
만보기라니.
아, 허벅지가 와요, 허벅지가.
이거 어떻게 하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데?
당연히 나.
마지막 퀸의 태도 내가 보여줄게. 아, 또 따라쟁이. 맨날, 맨날 이런 거 따라해, 연대들은. 왜 이렇게 따라하는지 모르겠어.
설마 하나도 안 된 건 아니겠지?
자, 결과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대 사백사십육, 연대 십구.
이게 진짜일
마지막 만보기, 게, 만보기 게임은 고려대의 승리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거 아홉 개밖에 안 돼. 고대 화이팅!
그러면 이제 윤교님 소원권 사용하시면 돼요.
저는 아, 이제 다이어트 다 했으니까 고기나 먹으러 가. 고기 먹고 싶어요, 고기.
근데 솔직히 이거 너무 막 너무 세.
너무
저희 아까 몇 그램 시켰죠? 목살이 백 그램당 이백육십구 칼로리. 우리 아까 몇,
이백?
아까 한 이백 칼로리 소모하셨어요. 그러면은 저희가 목살만 한 팔백 칼로리.
쉽지 않네.
그러면은
다이어트 챌린지라는 제목을 못 쓸 것 같아.
그럼 그냥 살이 찐 걸로. 그냥 그냥 맛있게 먹고 찐 걸로 할까요?
그냥